마음을 돌보는 말씀 묵상 삼십 일, 열네 번째 날. 왜 난 자꾸 지적할까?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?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? 외식하는 자여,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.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. 마태복음 칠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. 아멘. 주일에 주보를 펴자마자 오타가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고 찬양팀의 가사 실수나 대표 기도자의 실수가 귀에 꽂히는 것. 이런 경험 해보신 분 계신가요? 그리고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아, 저런 건 미리 확인을 했어야지. 예배 내내 마음이 불편합니다. 그런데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아이러니하게도 다른 사람이 내 실수를 지적할까봐 매사에 마음과 몸이 바짝 굳어 있습니다. 이것을 투사라고 하는데요. 받아들이기 어려운 나의 결점, 불안, 수치심을 다른 사람에게 비추어서 상대방의 작은 실수를 유난히 크게 보는 것입니다. 특히 나는 실수하면 안 돼 라는 엄격한 기준이 있는 사람은 타인의 부족함이 곧바로 눈에 들어오고 지적하지 않으면 마음이 불편해서 견딜 수 없습니다. 문제는 이 패턴이 가정에서도 그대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. 배우자의 사소한 실수, 예를 들면 설거지를 덜 헹궜거나 약속 시간을 몇 번 어겼거나 하는 실수에도 바로 날카로운 지적이 자동적으로 튀어나옵니다. 자녀에게는 더 심각합니다. 숙제 글씨가 삐뚤거나 양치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거나 그러면 노력과 과정에 대한 격려보다 지적이 먼저 나옵니다. 이런 분들은 항상 제대로라는 기준이 따라다닙니다. 이렇게 되면 가족들은 나는 늘 부족하다는 메시지를 받게 되고 점점 위축되거나 반대로 방어적으로 변합니다. 또한 비난이 잦은 환경에서는 투사적 동일시가 일어납니다. 이것은 내가 상대를 무의식적으로 압박하니 배우자나 자녀가 긴장하고 실제로 실수를 더하게 되는 것입니다. 봐, 또 틀렸잖아 라는 말이 반복되면서 그 사람은 스스로를 무능하다고 느끼게 됩니다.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이런 악순환의 해법을 주십니다. 먼저 네 눈 속에 들보를 빼라. 이건 단순히 너도 완벽하지 않으니 조용히 해라 라는 것이 아닙니다. 먼저 내 마음의 불안과 엄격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그 다음에 사랑과 온유로 다른 사람을 도우라는 권면입니다. 중요한 것은 주님 안에서 나 자신이 먼저 온전히 수용되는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.
주님은 우리의 죄와 연약함을 십자가의 은혜로 씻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. 이 복음의 진리가 마음 깊이 자리 잡을 때 우리는 더 이상 남을 깎아내려서 내 가치를 지키고 드러낼 필요가 없어집니다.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미 받아들여졌다는 확신이 타인을 향한 비난을 사랑과 용납으로 바꾸는 힘이 됩니다. 우리는 누구나 실수 속에서 배우고 성장합니다. 마음 돌봄 질문. 첫 번째, 최근 내가 타인의 실수를 보고 바로 지적했던 순간은 언제였던가요? 두 번째, 그 지적 뒤에 내 안에서 어떤 불안이나 기준이 작동하고 있었나요? 주님, 제 눈 속의 들보를 먼저 보게 하여 주옵소서. 교회 공동체와 다른 사람의 부족함을 보는 순간 비난과 판단이 아닌 이해와 용납으로 반응하게 하여 주옵소서. 저의 말이 배우자와 자녀의 마음을 위축시키는 대신 그들이 더 자유롭게 실수 속에서 배우고 스스로 성장하도록 세워주는 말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주님은 제 죄와 연약함을 십자가로 이미 씻으셨고 지금도 여전히 저를 사랑하십니다. 오늘 하루 그 은혜를 기억하며 다른 사람을 있는 모습 그대로 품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